부산의 남쪽 끝자락에 위치한 섬 영도. 영도로 들어가는 길목에 깡깡이 마을이라 불리는 대평동이 있습니다. 이곳을 걷다 보면 독특한 소리가 들려오는데요. 네, 바로 이 깡깡이 소리입니다. 깡깡이는 녹슨 배의 표면을 벗겨내는 망치질 소리에서 유래했는데요. 이 소리는 마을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던 깡깡이 소리. 그 속엔 어떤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회색빛 깡깡이 마을에 새로운 활력이 불고 있습니다. 칙칙했던 골목이 거리 박물관으로 꾸며졌는데요. 십구 세기 말 시작된 마을의 조선업 변천사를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그냥 두면 그냥 그 도심의 후미진 곳에 있는 낡은 조선소의 담벼락일 뿐인데 이곳에 이렇게 이 지역의 역사를 쭉 전시함으로써 아, 사람들이 이 거리의 어떤 스토리를, 히스토리를 알, 이해하게 되고 또 이 지역을 좀 각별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마을을 둘러보기 위해 안내센터를 찾았습니다.
백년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깡깡 예술마을 오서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저는 마을에서 김성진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매주 주말이면 해설가와 함께하는 마을 투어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오늘 마을 해설사 오늘 마을 투어합니다. 찾아오는 손님들을 위해서 마을 투어합니다.
이곳은 실제 예인선을 활용한 선박체험관인데요. 예술가들의 상상력이 돋보이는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소리 나죠? 네. 이것도 지금 소리가 그냥 어, 예. 나는 게 아니고 이 바닷물 출렁임에 의해 가지고 소리가 나는데 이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 해녀분들이 여기서 물질해가 올라오셔가지고 숨차잖아요. 올라오시가 휴 하고 휘바람 부는 소리를 재현해가지고 이 작가분이 그래가 이걸 만드신 거예요.
스피커에 벤치의 기능을 더한 이 작품. 주위의 소리를 입체적으로 들을 수 있는 장치인데요. 눈을 감고 소리에 집중하니 대평동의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선박 수리하는 뭐 깡깡이 소리도 들리고, 그리고 선박이 운항하는 소리도 들리고, 어, 아주 옅게 이렇게 파도가 아, 출렁이는 그런 소리도 들리고, 아, 이 지금 여기서 느낄 수 있는 모든 소리가 여기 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이렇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대평동을 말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조선산업인데요. 천팔백칠십칠 년 지금의 대평초등학교 자리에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조선소가 설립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공장이고
훗날 한국 조선산업이 세계적으로 도약하는 계기가 된 곳이죠. 교정에는 이를 기념하는 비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에 들어서면 소위 동력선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음.
배 규모가 커지게 되고 제대로 된 선거시설들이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지금 근대 조선이라는 것은 동력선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러니까 그 전에 단순히 노를 젓거나 풍력에 의해서 가던 목선에서 비록 목선이지만 동력을 단 배를 만들기 시작한 게 여기 시작했다, 이래 보시면 되는 거죠.
어. 음. 아, 예, 예, 예. 어.
한국 최초로 엔진을 장착한 목선을 만든 다나카 조선소가 들어서면서 한국 근대 조선업의 출발점이 된 대평동. 일제에 의한 일, 이 차 해안 매축 공사가 진행되면서 조선산업단지로 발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제염업부터 시작되어서 이제 공업단지가 된 것이
일제강점기 시절 매축의 흔적은
음.
나중에 이 일대는 이제 하수구가 있으면은 이제 하수구를 수시로 청소할 수 있는 뚜껑 덮개가
지금도 대평동 곳곳에 남아있습니다.
네, 네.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특별한 게 있어요. 여기 앉아서 보시면은 이 무늬가 뭔지 언뜻 봐서는 잘 모르시겠죠.
네.
근데 이게 그 가마부자 부의 간무늬 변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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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게 매산자가 되잖아요.
아. 얘는 그러면 몇 년 정도에 이렇게 제작이 된 겁니까?
이, 이 일대를 천구백십육 년부터 이십육 년 사이에 일 차 매축을 합니다. 그때 만들었던 걸로 보고 있어요, 지금.
어. 거의 그럼 구십 년에서 백 년 정도 된 거네.
그렇죠.
와.
우리나라의 어선들은 수지가 맞는 참치잡이를 위하여 남태평양의 어장으로 계속 앞을 다투어 나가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 원양어업의 호황으로 대평동에 수많은 선박들이 드나들었는데요. 자연스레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대평동 일대는 늘 활기가 넘쳤습니다.
그 시절을 기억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다방인데요.
와, <laughs> 여기, 이야, 시간이 그대로 멈춰버린 것 같은데? 와, 이 의자도 그렇고. 아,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세요.
사장님이십니까?
예.
어, 이야. 요, 얼마나 됐습니까, 이 다방은?
예, 육십팔 년도 이제 개업했으니까 딱 오십 년째예요.
아, 오십 년.
예.
이야. 주로, 주로 어떤 분들이 오십니까, 여기?
배 선원들, 우리 이제 마구르배 집합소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아까도 요 와 선원 구함, 그러니까 선원이 필요하면 여기서 전부 다 나한테 부탁을 해요. 사월 달에 뭐 경량 구 호가 들어오고 뭐 육, 칠 호가 들어오니까 선원을 전부 다 미리부터 나한테 부탁을 해놔요. 부탁을 해놓으면 여기저기 올려주고.
야, 그러니까 이 동네 이 선박들이 입출항하는 거는 사장님 다 알고 계시겠네.
예, 예.
먼 바다에서 돌아온 선원들에게 대평동 다방은 아늑한 쉼터였습니다. 한때 스무 곳이 넘는 다방들이 모두 자취를 감추고 이곳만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오래된 소품에서 세월의 흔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다방의 인기 메뉴는 단연 쌍화차입니다. 끓이는 방식도 예전 그대로인데요. 견과류를 듬뿍 넣고 달걀 노른자를 툭 하고 띄운 쌍화차는 뱃사람들의 고픈 배를 달래줬습니다. 쌍화차 한 잔에 몸도 마음도 훈훈해집니다.
아, 아, 이건 진짜 차가 아니고 무슨 죽 같다, 죽. 음, 한 끼 식사가 되겠네, 식사가. 한 끼 밥. 못하나 이런 거 사장님 대충 다 알고.
예, 그거 이제 A.
이제 마을에 하나 남은 이 다방, 과거 화려했던 대평동을 기억하는 유일한 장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수리조선업의 일 번지답게 대평동에는 진귀한 풍경을 만날 수 있는데요. 바다 위에 배가 무트로 올라오는 장면입니다. 이 집채만한 선박을 끌어올리는 건 겨우 밧줄과 작은 나무 받침목입니다. 조금만 신호가 안 맞아도 큰 사고가 날 수 있는데요. 그 정교한 솜씨에 감탄이 나왔습니다.
그 밑에 나무를 잘 받쳐야만 이제 배가 이제 안, 안, 안 좌우로 안 흔들리고 제자리에 딱 앉히고 올라오지. 잠수가 들어가고 확인을 하면서 이제 어탐이 있어갖고 어탐 같은 데 안 치면 다 물어줘야 되니까. 근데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먼저 작은 통선을 타고 나가 선박 앞뒤로 줄을 묶습니다. 이 줄이 레일 역할을 하는 건데요. 배를 중앙에 맞춘 다음 줄을 고정한 나무 받침목을 내려보냅니다. 신호에 맞춰 줄을 감아 올리면 배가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하죠. 대평동에서만 볼 수 있는 진기한 장면입니다.
무트로 올라온 선박을 수리하기 전 배 외판에 붙은 해조류나 녹 따위를 망치로 제거해야 하는데요. 예전부터 이 일은 여성들의 몫이었습니다. 요즘은 상당 부분이 기계로 대체되긴 했지만 여전히 고된 작업. 이곳에선 지금도 깡깡이 아지매들의 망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매일 새벽 거친 바닷바람을 맞으며 망치질을 했던 깡깡이 아지매들. 늘 난청에 시달리고 낙상사고를 당하기도 했지만 망치를 내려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 한번 아이고 쫓겨나고 말아야지 이제 이러는 게라. 그래가 또 아 배고 또 나 낳고 또 여기서 저 그냥 또 열 시 되면 전미로 뛰어가서 전미 놓고 또 와서 일하고 열 시 쉬니까네. 또 열두 시 이제 밥 먹으러 가면 이제 또 아 보동고 이 편안하게 물 여기 음식에 아 보동고 전미 가면서 밥 먹고 뭐 전미 가면서 밥 먹고 그래 또 또 씨 아빠에 뛰어오고 막 맨날 그게 반복되는 기지 뭐. 그래가 살아오지 뭐. 그러다 보니까 또 아 낳고 또 그러고 막내 이거는 서른한 살에 내가 십 개월까지 댕겼어.
옹골차게 망치를 두드리며 얼마나 많은 서름을 삼켜냈을까요? 날카로운 깡깡이 소리는 아지매들의 거친 인생과 꼭 닮았습니다.
멀리서 이렇게 들었을 때는 그냥 깡깡깡 이런 소리가 그냥 단순한 소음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직접 현장에 와서 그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소리를 들으니까 한편으로는 아, 그렇, 이렇게 험한 작업으로 생계를 이어나가야 된다는 삶의 고단함이 묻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 이, 이 힘겨운 싸움에서 이겨야 된다는 어떤 억척스러움 이런 것도 묻어나고, 그래서 아주 복잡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는 제가 이 소리를 다시 들어도 어, 이, 이 현장을 떠올리고, 그리고 이 고단한 삶과 억척스러운 삶을 영위한 이 아주머니들의 모습이 생생하게 아마 기억될 것 같습니다.
어느덧 백 년을 거쳐온 대평동의 역사. 마을박물관에선 이를 고스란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리조선업에 얽힌 이야기와 주민들의 생활사를 다양한 방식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깡깡이 아지매의 다큐멘터리 영상은 발길을 오래 머물게 했습니다. 깡깡이 아지매와 함께 모진 풍파를 견뎌낸 망치. 한 시대의 소임을 다하고 여기에 잠들었지만 그 소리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